하나님 말씀 시편 51편 11절 11절 한 절만 보시겠습니다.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예, 우리가 성령을 소멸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귀머거리가 돼요. 영적으로. 그래서 성령을 소멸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을 수도 없지만 내가 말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큰일이요? 큰일이 아니요? 보통 큰일이요? 작은 큰일이요? 보통 큰일이 아니요. 예. 또 성령을 소멸하면 이 마음이 정직하지 않아. 마음이 거룩하지 않으면 거짓말을 하게 돼요. 예. 누구에게 대해서 거짓말하게 돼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거짓말하지만 자기 자신을 향해서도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기 마음을 감추려고 하니까 위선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마음에 거룩함이 없으면. 언제 그렇게 되느냐? 성령을 소멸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성령을 소멸하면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져. 그리고 주를 향한 자원하는 마음이 없어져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즐겁고 재밌고 잘 될 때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게 이제 지속돼야 되는데 그게 오래 가지를 못한다고. 저는 한 3년이 그랬던 것 같아요. 예수 믿고 한 3년이, 3, 4년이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그것을 회복해야 돼요. 그거는 성령으로 충만한 길밖에 없어요. 그러려면 누적된 내 안의 죄를 해결해야 돼요. 누적된 내 안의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절대로 성령 충만할 수 없습니다. 아멘.
성령을 소멸하면 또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느냐? 예, 몇 절을 보시냐면 15절을 보십시오. 15절 시작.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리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다윗의 특기가 뭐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입이 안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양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도 왜 그런 걸 알았어? 몰랐어? 몰랐어. 그런데 다윗이 와서 <laughs> 죄를 지적할 때 죄를 깨닫고, 아, 내게서 성령이 떠나셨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성령이 다시 임재하시고 충만할 때까지 통곡하며 회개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감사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누가 짜장면 한 그릇 사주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나한테 선물해 주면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해결해 주실 때는 주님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요. 그거는 무엇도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좋게 해주고 자기가 원하는 걸 해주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표현은 무엇도 하는 거예요? 짐승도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개도 자기 마음에 들게 해줘 보세요. 예, 고맙다고 해요, 안 해요? 해요. 그런데 폭풍이 일어나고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고난이 오고 인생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아니하고 엉뚱한 길로 갈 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힘은 그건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요. 어제 저녁에도 말씀드렸죠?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한 길만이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망과 불평은 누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기억력은 누가 주는 거예요? 성령이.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내가 너에게 한 말을 기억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아멘. 성령이 충만해야 돼. 그러면 따라합시다. 주님 밖에는 보이는 게 없어. 주님 밖에는 보이는 게 없어. 십자가 밖에는 보이는 게 없어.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바울 사도도 <laughs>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성령 충만 받고 난 이후에 누구밖에는 보이는 게 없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누구밖에는 생각나지 않아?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십자가에 달린 그것 외에는 내가 뭐하지 않기로 했다? 예, 생각하지 않기로 했다. 말하지 않기로 했다. 그래서 줄곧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다윗도 그의 인생의 특기가 뭐냐? 감사 찬송이요. 그런데 어느 날 입이 닫히는 거예요. 하고 싶어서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 되는 이유를 알았어요? 몰랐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유를 어디서 찾아야 돼? 어디서 찾아야 돼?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다. 내 안에 뭐가 들어왔다? 죄가 들어왔다고 인식하고 찾아야 되는데, 그래요? 안 그래요? 사람 원망하고 환경 탓하고 그리고 하나님 원망하고. 아니, 자기가 문제예요. 환경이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이 문제가 아닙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감사의 주제가 잘못되면 영원히 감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이 감사의 주제가 사람인 사람이 많아 안 많아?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잘해주면 뭐 살만했다가 좀 내 마음에 안 들으면 원망했다가 환경에다가 감사의 주제를 두는 사람이 많아 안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죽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의 주제를 자기 앞길에 가는 상황에 둔 거예요. 그래서 상황이 좋으면 감사하고. 근데 초지일관 감사한 사람은 누구요? 예, 여호수아 갈렙. 감사의 주제를 어디다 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에 언약의 말씀에 둔 거예요. 그럼 언약의 말씀은 변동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영원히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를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감사의 주제가 언약의 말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나에게 허락하신 천국, 거기다 두고 살아가려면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 아멘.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 이 세상은요 아주 요동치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정신을 빼놔 안 빼놔?
제가 요즘에 해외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clears throat> 어떤 때는 정신이 없어서 가방도 놓고 다니고 막 놓고 다녀요. 걔 같이 가는 사람이 늘 주워 가지고 오니까 <laughs> 안 잊어버리지. 그래서 제가 대책을 세웠어요. 어떤 때는 끌고 다니는 캐리어 가방도 놓고 간다니까. 정신없이 사람들이 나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같이 가니까 그 사람들 챙기고 순간 이렇게 하면 그걸 놓고 가요. 그래서 이제 대책을 세웠어. 그게 뭐냐면 다 지고 미는 거예요. 몸에다 붙여서 지고 그리고 메고 몸에서 떠나갈 수 없도록 <laughs> 놓을 수가 없도록 그냥 다 메고 지고 다니는 거예요. 다 메고 지고 다녀. 그러니까 놓고 갈 염려가 있어요, 없어요? 놓고 갈 염려가 없어요. 다 메고 지고 다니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요, 여러분들 악한 원수 마귀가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예, 혼을 다 빼놔. 롤러코스터 타봤어요? 타보선 손 한번 들어봐요. 그거 타고선 막 높은 데 올라갔다 떨어질 때 정신 있어요, 없어요? 내가 <clears throat> 비록 예, 키는 작지만 가지고 이 심장은 강하거든요. 아, 그런데 롤러코스터 한번 탔더니요, 진짜 정신이 없더라고. 그래서 한 두 번 탔는데 진짜 높은 거 한번 타고 나니까 두 번째는 못 타겠더라고. 무섭더라고. 아니, 사람들이 막 그래서 뭘 저래 저렇게 요란을 떨어. 근데 내가 가드 타보니까 요란 떨게 생겼더라고. 근데 이 세상은 마귀가 롤러코스터보다 더 우리를 예, 흔들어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그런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인간의 힘으로 안 돼요. 윤리적 도덕적 힘으로 되잖아요. 오직 성령 충만해야 돼. 아멘입니까? 한번 보십시오. 예, 여러분들 함께 사는 남편 아내가 주구장창 속썩이는데도 감사하는 것은 인간의 이력으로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요. 아멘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힘은 성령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일생 동안 좋은 환경에서 살았어요? 안 좋은 환경에서 살았어요?
안 좋은 환경에 살았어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다윗이 아들 압살롬이 반역해서 망명 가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잖아요. 망명 가면서도. 예, 그 힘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성령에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하는 줄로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따라합시다. 전도의 문이 열린다. 예, 한번 성경 보시죠. 오늘 본문의 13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들에게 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뭐하리다? 돌아오리다. 그리하면이 뭐요? 바로 그 후에 11절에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이 영혼을 구원하고 내 영혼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 예, 신앙생활이. 그런데 영혼 구령은 언제 일어나느냐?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돼. 성령 충만해야 복음을 전하는 입술이 열려. 그리고 성령 충만해서 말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 충만하지 않아야고는 예, 복음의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뭐예요? 영혼 구령이요. 영혼 구령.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다른 목적이 없는 줄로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훌륭하고 위대하게 살았다 해도 내 영혼이 영혼의 때 천국에 못 들어가면 다 허사예요. 다 허사. 아멘. 다 허사예요. 예. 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 받아야 제사가 예배가 상달된다. 여러분 한번 성경 보시죠. 예, 어디를 보냐면 16절에 보니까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번제와 제사를 기뻐하세요, 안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안 기뻐하세요? 그런데 누구의 제사는 기뻐하지 않아요? 성령으로 충만하지 아니한 자의 제사는 기뻐하지 않으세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 신령이 뭐죠? 성령이요.
진정이 뭐죠? 진리야. 그러니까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을 받으세요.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예배할 때 성령으로 예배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성령을 소멸해 성령이 떠났어. 예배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지요. 예배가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회개하여 죄 없이 함을 받고 성령이 임재해야 그게 진정한 예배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그 밑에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한번 읽어봅시다. 17절 시작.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풍미하는 마음은 주께서 내비치지 아니하시.
그래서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의 제사. 그래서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죄 없이 함을 받고 성령 충만을 회복하면 그때 제사를 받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9절 시작. 아멘. 그때가 언제예요? 회개한 때, 죄 없이 함을 받은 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 자체는 죄 없이 함을 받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는 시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제사를 드려. 제사를 드리는데 죄가 있는데 죄가 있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회개하지도 못하고 양과 염소를 잡아드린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실까? 그걸 받으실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제사 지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이제 그 출애굽에서 그 역사를 쭉 보면 40년 동안 광야에서 제사 안 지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사 안 지낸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받았다, 안 받았다? 안 받았다. 그런데 성경에 가만히 보면요, 그게 이제 이해가 가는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제사를 지내면서 그들이 회개해요, 안 해요? 제가 가만히 추적을 해보니까요, 그들이 회개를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고라와 다단이 모세를 반역합니다. 거역합니다. 그래서 이제 땅이 갈라져 가지고 250명이 한순간에 죽잖아요. 그러면 그 엄청난 재앙의 사건이 일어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여, 내가 잘못했습니다 해야 돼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예, 그 사건 이후에 모세를 향해서 덤벼드는 거예요. 왜 250명 죽였냐는 거예요. 아니, 모세가 250명 죽인 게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거역해가지고선 다른 불을 들이다가 하나님이 재앙을 일으켜서 땅이 꺼져가지고 땅이 집어삼킨 거 아니에요. 그거 모세가 어떻게 해. 그런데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250명 죽였냐고, 250명 죽인 책임을, 죽은 책임을 모세한테 덤비고 예 그러잖아요. 회개를 안 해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고도 여러분들 원망해요. 계속 원망하는 거예요. 어저께 말씀드렸죠. 예, 감사 없는 신앙은 뭐요? 무효요. 여러분, 감사 없는 신앙은 무효요. 여러분, 성경을 다 찾아봐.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원인은 뭐냐? 감사하지 않아서 그래요. 감사하지 못하는 원인은 뭐냐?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그래. 그게 성경의 진단이에요. 성경의 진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예배도 받으신다, 안 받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따라합시다. 예배는, 제사는 성령 충만 받으려고 드리는 거다. 그러면 먼저 뭘 해야 돼요? 내 죄를 가지고 나와야 돼요. 상한 심령으로 나와야 돼요. 근데 예배 드릴 때 죄가 무엇인지를 몰라. 내가 왜 성령 충만을 소멸했는지 자체를 몰라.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일 한 걸로, 내가 예배 시간 맞춰서 드렸으니까 하나님은 나한테 축복을 줘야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말씀도 지키지 않아. 윤리와 도덕도 지키지 않아. 세속에 빠져서 살아가. 그러면서도 양의 숫자를 들여서 예, 짐승 제사를 드렸으니까 아, 내가 하나님 믿는 거다. 주님은 나에게 복을 주셔야 된다. 그렇게 살아갔던 게 이스라엘 민족이고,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하고 북왕국도 남왕국도 다 멸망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은 지키지 아니하고 그저 내가 예배 드리고 종교적 행사를 마무리했고 완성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믿는 거다. 근데 실제 나가서는 하나님 말씀과는 무관하게 살잖아요. 멸망한 이스라엘 민족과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민족사를 기록해서 오늘 우리에게 보게 하신 줄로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필코 필연적으로 성령 충만 회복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왜?
왜 성령 충만 회복하지 않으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예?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결국은 천국에 가요, 못 가요? 여러분들 잘 이해하셔야 돼. 우리가 교회 다니면 내가 예수 영접하고 거듭났으면 구원이다. 그게 아니에요. 성경에 그렇게 돼 있는데 한 군데도 없어. 아멘입니까? 예. 마태복음 24장에 인류의 종말, 말세를 말해요. 그리고 25장에 가서 누가 이 종말의 때에 예수가 재림할 때 들림받고 천국 가느냐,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해요. 열처녀의 비유, 그 다음에 달란트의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 그러니까 열처녀의 비유에서는 기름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죠? 성령 충만이에요. 형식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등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등은 형식이요. 아니요, 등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등에 기름이 있어서 불 밝혀야 된다는 거예요. 불 밝혀야 된다는 거예요. 왜? 주님을 맞으려면 등불을 켜야 된다는 거예요. 등불 켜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불 밝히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들 예수님 말씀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세상의 뭐니? 빛이라는 거예요. 근데 빛을 발해야 되는데 불이 꺼졌어. 등불이 꺼졌어. 그럼 빛이 아니잖아. 어둠이잖아. 여러분, 성경은 동일한 얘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 성령으로 충만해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오늘 악한 세상에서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고, 요동하는 세상에서 하나님 믿고 감사할 수 있고, 절망적인 세상에서 희망을 품고 멸망의 세상에서 영생을 얻는 문이 열리는 줄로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길이 없어. 다른 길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왜 죽으셨다? 이 땅에 예수가 왜 오셨어? 여러분들, 침례 요한이 예수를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하냐면, 막 침례 요한이 이 독사 이 새끼들아 회개하고선 요단에 침례를 주니까 많은 사람들이 침례 요한을 메시아로 착각을 해요. 그래서 네가 그리스도냐? 라고 말할 때 침례 요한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들매를 감당키도 어려워. 그분은 뭘로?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실 분이야. 아멘입니까? 성령. 그래서 그분이 성령 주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했어. 아멘. 여러분들, 예, 어떤 불을 받을래요? 성령의 불을 받을래요? 심판의 불을 받을래요? 둘 중에 하나는 받아야 돼. 성령의 불을 받든 심판의 불을 받든. 아멘입니까? 둘 중에 하나는 받아야 돼. 그러니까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은, 예, 제가요, 예, 다니엘과 세 친구가 용광로에 들어갔죠. 근데 안 탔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안 탔느냐? 예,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안 탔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태울 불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예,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태울 수 있는 불이 없어. 그를 끌 수 있는 불도 없고 멸망시키는 어떤 제도도 없어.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모든 여정은 단 하나, 성령을 보내시기 위한 합법적인 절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예수가 육체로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스케줄은 성령을 보내시기 위한 절차다. 성령을 보내신 절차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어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 요한복음 16장 7절에 뭐라고 그러죠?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야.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시고 내가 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오지 않아. 아멘입니까? 아멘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려고 예수 믿는 거예요. 예, 예수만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주시는 유일한 능력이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다 성령 충만해서 천국에 이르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세상에서 악한 사단 원수 마귀를 이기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이 요란한 세상, 인터넷, 유튜브, 핸드폰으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성령밖에 없어요.
아멘. 여러분, 인터넷, 핸드폰 중독에서 벗어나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다른 길은 없는데 이길 힘은 성령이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능히 이기고 감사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우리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그러려면 회개하지 않고는 안 돼. 죄 없이 받지 않고는 안 돼. 그러면 철저하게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할 때 내 안에 죄를 찾아 처절하게 회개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같이 회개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앞에 첫사랑을 회복하고 감사를 회복해서 영광 돌리는 다윗의 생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보니 성령을 소멸한, 성령이 떠난 다윗의 상태가 나의 상태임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엎드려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여 다시 첫사랑을 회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악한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잘못을 보게 하옵소서. 죄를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로 정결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성령 충만을 위하여, 가족 구원, VIP 구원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